천애명월도에서 표행마차를 습격하여 은량을 획득할 수 있는 약탈에 대해 소개드립니다. 약탈은 신분에 상관없이 약탈 깃발을 소지하고 겁도풍진 의상을 착용한 캐릭터라면 누구나 표행지역의 마차를 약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탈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약탈 깃발이라는 아이템이 필요한데요. 약탈 깃발은 살수 신분의 콘텐츠 현상수배령, 즉 NPC 암살이나 경매소, 그리고 유료상점의 신분도구 세트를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약탈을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약탈은 표행마차를 습격하여 표사 및 파티원을 처치하고 마차를 부수어 보상을 획득하는 활동입니다. 표행지역인 동월, 서해, 개봉, 항주 지역에서 표행 출발지와 도착지를 오가는 마차를 마우스로 클릭하거나 마차 근처로 캐릭터가 이동하면 약탈이라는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이때 약탈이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약탈 깃발을 소지하고 있지 않거나 겁도풍진 의상을 착용하고 있지 않다면 약탈을 진행할 수 없습니다. 또한 강호표행을 진행하는 다른 소엽의 마차의 경우 이전에 한 차례 비적을 만나 전투에서 승리한 경우에 표사의 버프로 인해 일정 시간 동안 비적에게 약탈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전표행을 진행하는 경우에도 약탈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NPC 표행 마차의 경우 중급 또는 상급 마차를 약탈할 수 있으며 하급 마차는 약탈이 불가능합니다. 약탈 메뉴를 클릭하여 전투에 돌입하게 되면 비적 측 파티와 표사 측 파티의 전투가 벌어집니다. 단체 PVP인 약탈 전투에서 승리해야만 상대의 방해 없이 마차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전투에서 패배한다면 약탈 깃발은 소모되고 보상 역시 받을 수가 없습니다. 반면 승리하여 마차를 파괴하면 표행의 종류에 따라 거래 은량이나 귀속 은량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전투 시 주의할 점은 표사의 파티원 중 포케가 있다면 비적 측의 생명력이 50% 이하로 내려가는 경우 포케의 신분 스킬인 체포를 통해 비적 캐릭터를 손쉽게 전투에서 제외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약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약탈에 대해 잊지 말아야 할 사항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약탈은 신분에 상관없이 약탈 깃발과 겁도풍진 코스튬만 있다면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안전표행 마차는 약탈할 수 없으며 강호표행 및 NPC 마차를 약탈할 수 있습니다. 셋째, 약탈에서 승리해야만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며 약탈 이후에는 일정 시간 동안 약탈을 할 수 없는 디버프 상태가 적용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의 약탈 가이드를 참고 부탁드리며 표사 일행과 함께 표부를 두고 다투어 보세요.